그래서 그렇게 쓰셨군요. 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 걸로.
맞아. 연극은 뭐든지 가능하니까.
누구나 선택을 해요. 당신도 당신 친구도 그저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 거잖아요. 누구나 그래요.
누구나?
그런데 왜 당신은 키스라는 이름 대신 커트라는 이름으로 살고 있는 거죠?
그때 나의 잘못된 선택, 친구의 죽음. 그 비참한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 그래서 키스란 이름도 그 과거 속에 묻어버렸지. 그리고는 긴 침묵의 시간이 흘렀어. 난 생각했어. 그 친구는 이제 돌아올 수 없지만 내가 뭘 해줄 수 있을까? 영화. 그 친구가 빛이 났던 그 자리만큼은 내가 지켜주고 싶었어. 속지 않은 마음으로.
그럼 더더욱 친구분과의 약속을 지키셔야겠네요.
응?
다시 시작해요.
뭐를?
당신이 원했던 결말이 아니었잖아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어디서부터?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서부터예요. 지금 갈 데 있어요?
있겠냐?
따라와요. 이쪽이에요.
야!
여기! 이쪽! 어디 가는데?
극장, 극장!
극장?
그래, 저번에 가봤잖아.
아,
됐어.
너가 제일 시끄러워.
어?
아니야.
난 지금 말을 안 했는데?
어? 무서워.
일단 조용히 따라와. 자, 일단 넘어가야 돼. 여기가 10m거든?
10m?
그러니까 잘 반동으로 점프해서 딱 한 번에 넘어가야 돼, 알겠지?
잘 반동으로 딱 한 번에?
어.
너무 어려운데.
아니야. 10m를 10cm라고 상상해봐. 그러면 아, 자, 간다. 하나,
둘. 우와!
봤지?
나, 하나,
어.
야, 진짜, 진짜.
완전 잘했다. 완전 잘했다. 자, 일로 와봐. 자, 저기 의자 보이지? 하나씩 잡아.
어디? 야, 이거 걸리면 죽는 거 아니야?
야, 어차피 인간은 다 죽어.
자, 이렇게 모으면 될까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이 마법 같은 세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커다란 목소리로 말을 해. 모두가 그를 따라서 울어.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모든 현실을 잊은 채 빛으로 가득한 이곳 널 데려가줘요. 당신이 서 있는 그곳으로.
마치 꿈만 같은
데려가줘 처음 만나는 세계. 와,
고마워.
뭐가?
연극이란 거 알게 해줘서.
그치? 너 근데 배우하면 행복할 것 같아?
엄청?
그래? 너 지금 눈 엄청 반짝였어. 야, 너도 저 배우처럼 될 수 있어.
진짜?
그럼. 자, 호흡부터 가다듬어 보자. 아니, 턱을 집어넣고. 아니, 턱을 집어넣으라.